유럽의 건축물들은 돌로 지어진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오랫동안 보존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로마에는 성경에 나오는 바울의 새집이 보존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상층부는 후대의 성당으로 지어졌지만 지하로 내려가 보면 바울이 로마에 왔을 때 머물렀던 새집, 돌로 된 집들이 그냥 그 모양을 가지고 보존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 침실들이 있고 거실이 있고 또 부엌이 있고 그 안에 우물까지도 있습니다. 새집에 소개해 보게 되면 바울과 베드로 그리고 누가가 함께 머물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000년 가까이 된 건물이지만 아직도 건물의 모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목조 건물이 많았기 때문에 유럽처럼 오래된 건물들이 없습니다. 그러나 유적이 발굴된 현장에 가보게 되면 건물의 기초를 세웠던 주초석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은 다 없어졌지만 이 주초석들이 과거 이 건물의 규모가 어떠했는지를 알게 해줍니다. 사실은 초가삼간에도 모두 주초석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도 건물을 지을 때에 기초가 매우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어떻게 집을 지었습니까? 본래 이스라엘은 광야가 많은 지역이고 그리고 산도 돌이 많습니다. 그래서 군데군데 흩어져 있는 바위, 돌덩어리 속에 집을 짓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쉬운 방법으로 집을 지었는데 바위와 돌 사이 이런 곳을 흙이나 모래로 메워서 그것을 평평하게 만들고 그 위에 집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기입니다. 만일 비가 많이 쏟아지게 되면 바위 틈이 물을 흘러내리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흙이 씻겨져 내려가 버리고, 그래서 집의 기초가 허물어지기도 하고 그 위에 세운 집까지도 무너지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목수였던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는 어리석은 자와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부터 시작해서 7장까지 산상수훈의 말씀을 가르치신 이후에 그 결론으로 26절에서 말씀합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에 보게 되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집을 짓는 일, 건축에 대해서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반석 위에 짓는 집이 무너지지 않고 견고한처럼 우리 인생도 무너지지 아니하는 기초 위에 세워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기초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기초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위에 삶의 기초, 신앙의 기초를 세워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 위에 기초해서 세운 가정과 기업과 정부, 이런 것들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왜 집이 무너집니까? 그것은 모래 위에 세웠기 때문입니다. 기초가 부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고 물난리가 나고 바람이 불면 무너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큰 비가 오기 전에는 몰랐지만 홍수가 지나가고 나자 부실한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고, 그래서 도로가 무너지고 뚝이 무너지고 집이 무너지는 일들이 흔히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치적인 홍수, 경제적인 홍수, 문화적인 홍수, 사회 각 분야의 홍수가 밀어닥치면 터를 잘못 닦은 사람들은 그 홍수에 다 떠내려가고 맙니다. 정권이 바뀌면 떠내려가고, 경제적인 위기가 올 때마다 무너지고, 사회적인 요동이 일어날 때마다 떠내려가게 됩니다. 여러분, 정치는 모래 위에 지은 집과도 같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건강과 지식, 힘과 능력, 이런 것들은 모두 모래 위에 지은 집과도 같습니다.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좋은 것도 무너지고 아름다운 것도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위에 터를 닦은 사람은 무너지지 아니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말씀의 터 위에 집을 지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그 기초가 무너지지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가 있습니까? 첫 번째는 말씀대로 살아야 무너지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4절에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다 가르치시고 난 이후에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들은 말씀을 삶에서 실천해야 되고 배운 대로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 위에 인생의 터를 닦고 말씀 위에 신앙의 터를 닦아야 합니다. 실제로 바위 위에 집을 지으려면 터를 닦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과거 영락교회도 50주년 기념관을 지을 때 처음 땅을 팠을 때는 마사토가 나왔습니다. 공사가 쉬워지겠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마사토를 파고 들어가서 더 깊이 들어가자 아주 단단한 암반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터파기를 하면서 도심에서 다이나마이트를 수만 발을 터뜨리면서 흙을 조금씩 조금씩 퍼냈습니다. 건설업자들은 건물의 기초에 바위가 나오면 싫어합니다. 터를 닦기가 어렵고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터를 닦는 과정은 어렵지만 짓고 나면 든든해집니다. 마찬가지로 말씀대로 사는 신앙생활은 어렵습니다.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고 또 힘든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위에 바로 세워진 신앙은 무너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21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불렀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잘 알고 예수님께 가르침도 받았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중에 하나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믿은 것 같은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소리를 듣는 것입니까? 그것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남들이 볼 때는 손색이 없는 종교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이방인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구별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신앙의 모습, 겉으로 드러난 신앙의 모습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 모두 집을 짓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집을 다 지었을 때는 외양으로 보기에는 서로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자 모래 위에 세워진 집, 기초가 부실한 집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무너지지 아니하는 기초 위에 신앙, 무너지지 아니하는 기초 위에 우리의 삶의 기초를 놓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길의 나침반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109편에 보게 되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발걸음을 안내해주는 등불과도 같고 나의 갈 길을 비추어주는 빛과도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모르는 곳을 여행할 때는 가이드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이드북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혼자 여행을 갈 때는 지도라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여행을 해보게 되면 선진국일수록 여행자를 위한 안내가 잘 되어 있고 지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도만 있으면 어디든지 잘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 여행하는데도 누군가의 안내가 필요하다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얼마나 많은 안내가 필요하겠습니까? 내 인생에도 가이드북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이런저런 정보를 담은 책들이 많이 있지만, 이런저런 주장이 많이 있지만 내 인생을 책임지고 안내해 줄 만한 가이드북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보세요. 말씀 안에는 없는 것이 없습니다. 무엇을 하면 되고 무엇을 하면 안 되고 어디로 가면 되고 어디로 가면 안 되고 이 모든 것들이 세밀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참 신기한 가이드북입니다. 자동차에 달아나온 내비게이션보다 더 정확하게 내가 갈 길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링컨은 성경을 늘 펴서 읽어라. 그러면 천국 가는 길이 펼쳐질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을 펴면 길을 잃지 않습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살면 절대로 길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또 성경은 나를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내 모습을 비추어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넓게는 세계를 비추는가 하면 작게는 나 자신의 모든 세밀한 부분까지 비추어 줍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으면서 나 자신을 가다듬고 자신의 잘못을 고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떤 분야든지 엑스레이와 같이 세밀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하나 깨닫고 회개하고 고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교만과 고집, 이기적인 성품, 두려워하는 마음, 사랑이 없는 태도, 성격이 급한 것, 이런 단점들은 성경을 읽지 아니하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쳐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깨달음을 얻었다면 우리는 반드시 돌이키고 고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말씀에는 치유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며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과도 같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칼이 얼마나 날카로운지 혼과 영의 경계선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의 그 사이를 찔러서 쪼갤 만큼 예리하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농부들이 낫을 갈 때 어떻게 합니까? 양쪽 면을 모두 갑니다. 한쪽을 갈고 나서는 다시 뒤집어서 반대쪽도 갈아줍니다. 숫돌에 칼을 갈 때에도 한쪽 면만 갈아서는 안 됩니다. 이쪽도 갈고 또 엎어서 저쪽도 갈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칼이 잘 갈렸는지를 알려면 그 칼날을 이 손끝으로 이렇게 비벼보면 압니다. 일단 낫이나 칼이나 도끼나 날이 바짝 서야 쓸모가 있습니다. 도끼도 날이 서면 나무가 잘 쪼개집니다. 낫도 날이 서게 되면 풀을 벨 때에 쉽습니다. 그러나 날이 무딘 연장은 아무리 휘둘러도 일한 만큼 거두어지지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과도 같다고 했습니다. 검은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데, 첫 번째 검은 군인들이 전쟁할 때에 사용합니다. 검으로 적을 물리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원수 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날선 검이 되기 때문에 원수 마귀까지도 물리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에 무엇으로 싸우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우셨습니다. 마귀가 시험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자 그 마귀가 물러갔습니다. 우리도 영적인 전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전쟁을 이겨내야 됩니다. 마귀가 어떤 유혹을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 위에 굳게 서게 되면 넘어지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칼 중에는 의사들이 사용하는 수술용 칼이 있습니다. 의사들은 환자를 치료할 때에 메스를 들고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병든 것들, 상한 것들, 이런 것들을 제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나갈 때에 내 마음에 병든 것들이 다 잘려서 나갑니다. 육체의 질병, 정신적인 병, 영적인 병들도 치료가 됩니다. 또 가정의 병, 사회의 병, 정치, 경제, 문화의 병, 모든 분야의 병이 말씀으로 치료되고 말씀으로 수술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려는 심령, 더 나아가서 말씀으로 살아가려는 교회가 있는 국가, 이 모든 것에서는 병든 것들이 치료되고 강건해지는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주부들이 사용하는 식칼입니다. 모든 가정에는 요리할 때 사용하는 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요리하는 칼이 필요합니다. 주의 종들은 성도들에게 음식을 만들어주는 영적인 요리사와도 같습니다. 주부가 날마다 어떤 음식으로 가족들의 건강을 도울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주의 종들도 어떤 말씀을 준비해서 성도들을 먹일까 그런 연구를 합니다. 주의 종들은 말씀의 요리사와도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 것과 설교를 듣는 것은 다릅니다. 성도들이 집에서는 성경을 그냥 읽지만 예배 시간은 완전히 요리된 음식을 먹는 시간입니다. 달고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요리하는 사람의 실력이 중요합니다. 재료가 신선하다고 그냥 그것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요리를 해서 주어야 합니다. 요리사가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주는 것처럼 주의 종들은 말씀을 은혜롭게 귀에 잘 들어오게 만들어주려고 일주일 동안 기도하고 묵상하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포되는 말씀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전달되는 것은 아닙니다. 영국의 설교자인 로이드 존스 목사는 교회 안에는 가짜 교인들이 있는데 그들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가짜 그리스도인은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참된 신앙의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위에 신앙의 기초를 세우지 않으면 그런 사람은 마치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이 됩니다. 내가 어떤 그리스도인인가 하는 것은 말씀을 듣는 태도가 어떠한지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나는 정말 말씀을 듣기로 사모하며 말씀대로 살기로 소원하고 말씀에 기초한 삶을 살 수 있는가? 이런 질문에 우리가 대답해야 됩니다. 가짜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습니다. 둘째, 가짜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자기가 편한 대로 받아들입니다. 듣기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자기 귀에 거슬리는 소리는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편식하는 아이와 같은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원하지만 심판의 하나님은 거절합니다. 구원은 받고 싶어 하지만 십자가는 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말씀도 단 것은 삼키고 쓴 것은 뱉어내려고 합니다. 세 번째, 가짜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들어도 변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자신을 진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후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후에 무엇이 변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졌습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품이 되었습니까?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사는 것이 쉬워졌습니까? 기도를 더 잘하게 되었습니까? 염려에서 해방이 되었습니까? 삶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혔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는 돌아보아야 됩니다. 만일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옛사람 그대로 있고 여전히 혈기를 부리고 거짓말하고 잘못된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하면 나는 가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칼로 모든 더러운 것을 잘라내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터를 반석 위에 두는 사람입니다. 집의 기초를 아무데나 두지 않는 것처럼 인생의 기초도 아무 곳에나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바르게 헌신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진리의 터 위에 차곡차곡 우리 인생의 기초를 쌓아가야 합니다. 눈가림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날림으로 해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진짜 다이아몬드와 가짜 다이아몬드를 감별하는 방법 중에 수중 감별법이 있다고 합니다. 진짜와 가짜를 함께 물에 집어넣으면 인조 다이아몬드는 각진 곳이 다 사라지면서 빛도 나지 않지만 진짜는 물속에서도 반짝반짝 빛이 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역경이 찾아올 때, 고난이 찾아올 때, 인생의 시련이 찾아올 때, 삶의 고통, 아픔이 찾아올 때에 그때에도 여전히 신앙의 빛을 발할 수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질문이 되어야 합니다. 내 인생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부는 날에도 여전히 신앙의 집이 무너지지 않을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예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예수님의 참제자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신앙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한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신앙의 우선순위, 믿음의 우선순위, 삶의 우선순위가 바르게 서야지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설교를 즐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만일 말씀을 듣고 듣는 것에서 멈춘다면 인생의 시련이 다가올 때에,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일어났을 때에 다 떠내려가고 남는 것이 없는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무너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삶의 기초를 놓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견고한 기초가 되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라 하신 이 말씀을 좌우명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 신앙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모든 것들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말씀을 삶으로 실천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주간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